코로나십구로 전 세계 경기가 정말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경남의 기업들 지금 코로나 사태를 사스나 메르스 때보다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기업들이 체감할 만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굴착기에 들어가는 유압 부품이 공장 한켠에 가득 쌓여 있습니다. 평소보다 공장 가동률을 절반으로 줄였는데도 납품할 곳이 마땅치 않아 부품이 그대로 쌓인 겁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이 회사는 신규 직원 채용을 하지 않는 등 비용을 줄이고 있지만 매출은 지난해의 절반 밑으로 줄었습니다.
IMF는 그래도 내수가 있어가지고 조금씩 돌아갔는데 이거는 언제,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그게 더 이제 불안한 거죠, 사실은.
창원기업 열 곳 가운데 일곱 곳은 코로나 사태가 사스나 메르스보다 심각하다고 느낄 정도로 기업들의 체감 경기는 바닥 수준입니다. 응답 기업의 칠십칠 퍼센트 이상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매출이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고 채용 설비와 투자를 줄이겠다는 기업도 절반 가까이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오십조 원 규모의 비상금융조치를 발표하고 경상남도와 각 지자체별로 기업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발등에 불이 떨어진 기업 입장에선 당장 체감할 수 있는 경기 부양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지금 현재 어, 산업 일선에서 이를 그 실감할 수 있도록 정말로 그 최대한 빠르게 지금 집행을 해주는 것이지.
특히 경남은 제조업 비율이 높고 중국과의 거래도 많기 때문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매출 감소와 원자재 수급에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끝을 알 수 없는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기업들의 투자와 고용이 정상 궤도로 올라오기까지 상당한 인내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